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이번 주 주요 이십 개국 지이십 정상회의와 아세안 회의가 잇따라 열립니다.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은 지이십 정상회의에서 북한의 불법적인 핵미사일 개발과 이를 위한 불법적인 자금 마련 그리고 참혹한 인권 실상을 알리는 데 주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북한 경제가 중국에 많이 의존하고 있고 중국은 유엔 안보리 이사국이라고 강조하면서 북한 비핵화를 위한 중국의 역할을 촉구했습니다. 허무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이 오일부터 시작되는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아세안과 지이십 정상회의 참석에 앞서 에이피통신과의 서면 인터뷰에서 북한 문제에 대한 입장을 다시 밝혔습니다. 에이피 보도와 한국 대통령실에 따르면 윤 대통령은 특히 지이십 정상회의에서 가상자산 탈취, 해외 노동자 파견, 해상 환적 등 북한의 불법 행위를 적극 차단해야 한다고 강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현재 작동 중인 유엔 안보리의 대북 제재만 충실히 이행돼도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 개발을 위한 재정적 수단을 상당 수준 차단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어 북한의 현재 상황에 대해 최근 들어 이천십일 년 김정은 집권 이후 최악의 경제 상황에 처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당국이 부족한 재원을 핵미사일 개발에 탕진하면서 민생고는 더 심화하고 경제는 마이너스 성장을 지속하고 있어 북한이 핵 개발을 중단하지 않는 한 체제 불안정성은 계속 심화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북한 비핵화를 위한 중국의 역할도 촉구했습니다. 무역의 구십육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는 북한의 중국 경제 의존도를 감안하면 중국은 북한에 대해 상당한 영향력을 보유한 것으로 보인다면서 북한이 지금처럼 핵미사일 능력을 고도화시키며 유엔 안보리 결의를 공공연히 위반하고 있는 상황이 지속된다면 안보리 상임이사국인 중국은 북한 비핵화를 위해 마땅히 건설적인 노력을 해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북한 핵개발이 역내 질서 불안을 가중하는 등 중국의 국익 측면에서도 결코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를 초래하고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이와 관련해 안보리 상임이사국인 러시아와 중국이 더 적극적으로 책임 있는 역할을 함께했으면 좋겠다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에서 일했던 북한 노동자들이 북한 당국에 헌납하는 달러와 액수가 상당하고 북한 해커들이 탈취한 가상자산을 현금화하는 과정에 중국 내 은행들이 많이 활용되기 때문에 중국과 러시아 당국이 조금 더 신경을 쓴다면 국제사회와 공조할 여지가 있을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윤 대통령은 북한 정권의 권력 유지 수단으로 동원되는 북한 주민들의 참혹한 인권 실상에 대해서도 강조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국가정보원은 사일 한국국회정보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최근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한국의 충남 계룡대 부근을 짚으며 작전 지시를 한 것에 대해 외부적으로는 미한 연합연습, 을지 자유의 방패, 을지 프리덤 실드에 대한 대응 성격을 보이는 듯하지만 김 위원장 행보와 북한 전력을 볼 때 만일 전쟁을 한다면 장기전은 불가능하고 속전속결의 단기전으로 치르려는 의지가 강하게 보인다고 밝혔다고 국회 여야 간사가 전했습니다. 이들 간사에 따르면 국정원은 또 지난 칠월 북한을 방문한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이 김 위원장과의 면담에서 북한, 중국, 러시아 연합훈련을 제의한 것으로 파악했으며 북한이 최근 발사한 두 발의 순항미사일이 모두 성공했다고 했지만 한 발은 실패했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허무호입니다.
북한이 코로나 사태 이후 삼 년 칠 개월 만에 국경 폐쇄를 해제한 뒤 중국과 육로 인적 왕래를 활발히 재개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중국 주재 한국 대사관 고위 관계자는 사 일 한국 언론사 특파원들과 만나 평양 베이징 항공편 재개와 북한 당국의 해외 체류 주민 귀국 승인을 비롯한 국경 재개방 동향에 주목하고 있다면서 단둥 신의주 육로를 통한 북한 주민들의 귀국 동향이 지속적으로 관찰되고 있다고 밝혔다고 티비조선과 연합뉴스 등 한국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또 한시적인 조치기는 하나 코로나 기간 막혀있던 북한과 중국 간의 항공, 철도, 육로를 통한 인적 왕래가 재개된 것으로 보인다면서 다만 현재로서는 항공편과 철도편이 북한 주민들의 복귀를 위한 북한 측 필요에 따라 임시로 운영되는 것이고 아직 일반 중국인을 비롯한 외국인들의 북한 입국은 허용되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국제인권단체 등이 중국 내 탈북민 강제북송 중단을 촉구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의 부산, 울산, 경남 탈북자 강제북송 중지위원회는 사 일 부산시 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중국 정부는 탈북자 이천육백 명의 강제북송을 즉각 중단해야 하며 유엔 이사국인 중국은 탈북자들을 난민으로 인정하고 이들을 북한이 아닌 한국으로 보내라고 촉구했습니다. 한국군 포로가족회 등 북한 인권단체들이 한국을 방문한 엘리자베스 살몬 유엔 북한인권특별보고관을 만나 유엔 총회 북한 인권결의에 한국군 포로와 후손들이 겪는 인권 침해 등을 명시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한국군 포로가족회는 사 일 손명화 대표가 살몬 보고관과 만나 한국 정부가 한국군 포로진상규명위원회 설치를 통한 진상규명과 종합적 공식 보고서 발간 등을 할 수 있도록 촉구해 줄 것과 유엔 총회 북한 인권결의에 한국군 포로와 그 후손들이 겪은 즉결 처형과 강제구금 같은 인권 침해 내용을 명시할 것 등을 요청하는 서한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살몬 보고관은 최성용 전후 납북자 피해가족 연합회 이사장, 통일맘 연합회의 김정아 대표, 이한별 북한인권증진센터 대표와도 잇따라 만났습니다. 살몬 특별보고관은 이번 방한 기간 한국 외교부와 통일부, 법무부 등 정부 부처 인사와 북한 인권단체, 탈북민들을 면담한 뒤 이번 방한 결과를 바탕으로 오는 시월 유엔 총회에서 북한 인권 상황에 대한 보고서를 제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과거 억류됐던 미국인 석방을 위해 북한과 여러 차례 협상을 벌였던 빌 리처드슨 뉴멕시코 전 주지사가 칠십오 세를 일기로 이일 별세했습니다. 유엔 주재 미국 대사를 역임한 리처드슨 전 주지사는 천구백구십사 년 주한미군 헬기가 휴전선 인근에서 비행하다 북한에 격추되자 평양에서 석방 교섭을 통해 조종사 보비 홀 준위를 사건 발생 십삼 일 만에 판문점을 통해 귀환시켰습니다. 또 이 년 뒤인 천구백구십육 년에는 빌 클린턴 당시 대통령의 특사로 북한을 방문해 강석주 당시 외교부 제일 부부장을 만나 밀입국 혐의로 억류된 한국계 미국인 에번 헌지커의 석방을 이끌어내고 이천십육 년 북한이 대학생 오토 웜비어를 억류했을 때도 뉴욕에서 북한 외교관들을 만나 웜비어의 석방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리처드슨 전 주지사는 북한을 상대로 비공식 외교를 활발하게 한 공로와 해외 억류 미국인 석방에 기여한 점을 인정받아 노벨 평화상 후보로 다섯 번이나 추천을 받았습니다. 한국의 김영호 통일부 장관과 박진 외교부 장관이 국회의원인 윤미향 의원이 일본에서 친북단체인 제일본 조선인 총연합회 조총련이 주최한 간토 대지진 조선인 학살 추모식에 참석한 것과 관련해 현행법 위반이며 적절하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김 장관은 사일 한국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전체회의에서 윤 의원이 현행법을 위반한 게 맞느냐는 국민의힘 양금희 의원의 질문에 이같이 답하고 윤 의원은 조총련 행사 참석과 관련해 통일부에 사전 접촉 신고를 하지 않아 법률 위반에 해당된다고 밝혔습니다.
박진 한국 외교부 장관도 윤 의원의 조총련 행사 참석에 대해 적절치 않다면서 조총련은 국가보안법상 반국가단체로 북한의 대리기관이고 북한의 주일대표부 성격을 갖고 있다고 지적하고 북한의 핵과 미사일의 위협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현직 국회의원이 조총련 행사에 참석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